안녕하십니까. S더비의 공약요정 곰피디입니다. 오늘은 지난 크리스마스였죠. S더비 3차전의 공약 이행을 보기 위해서 S더비 4차전 잠실 실내체육관으로 찾아왔습니다. 지난 S더비 3차전에서 최준용 선수와 이관희 선수가 공약을 걸어서 진 팀이 이긴 팀에 넘어가서 스트레칭을 같이 도와주고 몸을 풀 때 레이업도 함께 참여하는 그런 공약을 했었는데요.
나는 태풍 형이랑 똑같이 스트레칭 해주고 이제 태풍 형은 이제 여기서 워밍업을 하고 경기를 뛰는 걸로.
형이랑 같이?
여기.
그죠, 그죠.
청기범 선수하고 내가 가고 저 SK에서는 너하고 태풍 형이 와가지고 워밍업을 하는 걸로.
오늘 제가 직접 이 두 눈으로 공약을 확실하게 이행하는지 직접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한번 가볼까요?
But I would never, ever, ever would have believed them. No reason. Sometimes the truth is hard to see. But now
네, 일단 오늘 S더비 4차전을 앞두고 이제 공약 이행을 이제 해야 돼요.
네. 네.
네, 오늘 어떻게 SK 선수들 몸 풀고 훈련 어떻게 같이 하실 건지.
일단 저희가 4시에 선수단 미팅하고 나와서 몸을 푸는데 그때부터 이제 괴롭힐 생각이거든요. 그래서 제가 지금 어깨가 많이 뭉쳐가지고 이제 태풍이한테 어깨 마사지 좀 일단 받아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제가 경기 전에 이제 슈팅을 좀 많이 쏘는데 태풍 형을 좀 이렇게 부려먹을 생각이고, 뭐 준영이가 이제 또 제가 레이업 할 때 빨리 뛰어가서 좀 리바운드 또 이렇게 좀 해서 시킬 생각입니다.
이제 2대 1로 이제 경기가 맞춰졌고 오늘 경기 이기면 이제 2대 2로 동점이 되는데 당연히 자신 있으시겠죠?
네, 당연하죠. 뭐 SK랑 저랑 이제 그 올스타전 때 같은 팀이었어요.
아, 네네, 맞습니다.
그래서 뭐 준영의 장단점을 저는 벤치에 앉아서 또 파악을 했는데 뭐 겉으로 보기에는 좀 화려하지만 같은 팀 돼보니까 별거 없더라고요. <laughs> 네, 네.
아, 그러셨어요? 네. 네, 안녕하세요. 최준용 선수.
안녕하세요. 오랜만이네요.
아, 지난 크리스마스 아쉽게 3차전에서 경기에 져가지고 오늘 공약 이행을 하셔야 되는데 스트레칭도 하시고 이제 레이업도 하셔야 되는데 어떻게 잘 하실 수 있으실지.
네. 네. 같이 하는 선수들만 바뀐 거지 뭐 늘 하던 거니까 뭐 괜찮아요. 네.
지난번에 이제 김준일 선수가 직접 해주신 거고, 아, 그랬나요?
그것 때문에 말렸어요. 네.
이제 오늘은 또 직접 해주셔야 되는데.
찢어 놓으려고요.
아, 찢어 놓으시려고요?
네. 아, 근데 제가 그때 준일이 형이 스트레칭 해줬는데 다리가 찢어져가지고 그날 시합 말렸거든요.
어떻게? 네.
네, 저도 이제 준일이 형 단단하게, 아주 단단해지게, 부러져야 더 단단해지거든요. 부러져야 더 단단해지거든요. 네, 확실하게.
아, 그렇군요. 지금 내가 뭐 붙어서 말 안 해도 되지.
아니 빨리 안 오고 뭐해요 지금? 15분이나 지났는데. 에? 형, 나 어깨 좀 주물러 봐요. 형, 준영이 어디 있어요, 준영이? 준영이 왜?
신발 한번 찍어주세요.
Why not zero PPL.
크리스마스 날 잘 지냈어요? 예?
잘 지냈어.
아, 형 덕분에 나 행복했어.
어때, 시원해?
아,
어, 시원해지.
형 다리 좀 마사지, 다리.
어디?
여기 마사지 좀.
뭐, 스트레칭 말고?
예, 스트레칭.
근데 잠깐만.
스트레칭 다 했어요. 스트레칭 다 했어. 마사지 왔어.
어떻게 해야 돼, 이거?
아, 이렇게.
아, 이 손으로?
나 그때 형한테 잘했잖아요.
알았어.
예.
근데 원래 무릎 대야 돼, 이렇게.
아, 나는 약해서 무릎으로 하면 안 돼.
아, 야, 아, 무릎 하면 안 돼? 이관희 선생님 어떠세요?
아, 뭐, 마사지 실력이 약간 저 타이에 와서 타이 마사지 받는 느낌? 약간 현지인 느낌이잖아요. 타이 마사지 받는 기분이네요.
야, 타이 마사지 줄게.
예. 아!
저 타이 마사지야, 이거.
아!
어때? 어?
VIP네, VIP 마사지.
어, 타이 마사지야, 이거. 아, 이거 힘들어.
나 여기 종아리. 어제 욕한 것 같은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욕했지, 지금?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예?
지난번에 이관희 선수 굉장히 성실하게 잘 스트레칭을 해주셨던 걸로 제가 기억을 해가지고.
그러니까요. 왜 너무 대충해.
야,
이러면은 내기할 이유가 없죠.
나는 게을러서 이거 안 하고 싶어, 이거.
나 여기.
아, 손 힘들어. 원래 이거 팔꿈치 써야 되는데?
아, 난 약해서 팔꿈치를 안 했죠. 어우.
야, 너 별로 근육이 없는데?
네, 저는 약간 스피드로 승부하는 스타일이라 형보다 빠르잖아요.
그거 왜 안 빨라? 절대.
오늘 나한테 스틸 몇 개 당할 거예요?
나는 제일 빨라.
오늘 내가 형과 스틸 한 3개 해도 돼요?
어.
내가 드림팀 다 땡길 텐데.
어, 그래.
스트레칭을 잠깐 누워봐봐.
어?
조져 형, 조져. 안 유연해.
아니, 뭐야, 이거 공이 왜 이래?
더 이상 안 가.
기형이야, 기형.
안 가, 안 가.
끝!
끝이야, 이거 지금?
풀어줘.
저 하드한 스타일이신 거.
아니야, 우리 다 유연해가지고.
아!
아, 숨겨야 돼.
과하게 확 할까, 그냥?
아니. 삼성 트레이너 형님 좋네요. 오, 준영이 형이 잘하는 이유가 있어. 공이 잘 풀리네요.
상당히 유연성이 좀 떨어지는 것 같아요. 어떻게 저렇게 농구 잘하는지 신기할 정도로 상당히 뻣뻣하고, 어쨌든 다행히 농구는 잘하는데 여기 부상 예방 이런 거 신경 써야 될 것 같아요.
준영이 재능충이어가지고 안 유연해도 농구 잘하니까 괜찮습니다.
어때요? 솔직히 하면 좀 이상해. 근데 난 목표는 얘들 조금 리듬 깨져야 돼. 이거 봐봐. 미름 패스 주고 장민구도 어우 씨 일부러 했어.
네, 아, 너무 대충 하네. 아, 오늘 저희가 지면은 태풍 형 때문이에요.
그냥 너무 이상하게 시킨 거야.
여기 사이드라인에서 좀 뛰는 걸 좀 해야 돼가지고 원래 주전 선수들 2시간 먼저 나와가지고 뛰는 걸 하거든요. 트레이너 형이 저 지금 시켜야 될 것 같다 그래가지고.
아니야, 이거 아니야, 형.
아, 이거 아니지.
여기 말리면 안 돼. 관이 형.
이건 뛰어야 돼.
아, 여기 우리 이겨야 돼.
형, 관이 형 지금 거짓말이란 거야, 이거.
이겨야 돼, 진짜로. 집중해야 돼.
빨리 뛰어요.
아니야, 지금 집중해야 돼.
약속을 안 지키는 사람이네.
야, 우리 다 약속 지켰어. 얘네 이제 따로 이상하게 시킨 거야, 지금.
원래 뛰는 걸 해야 되는데 내가 그래서 오늘 한 골도 못 넣을 거예요.
애들 아무도 안 뛰는데?
워밍업 제대로 안 해가지고. 뺏으면 안 돼.
아, 지금 뺏은 거 얘기 안 했어?
워밍업. 아,
I can feel my body cold against the concrete, but I can't seem to get enough. My mind is fixed on what it wants. I just let you beat me.
왜 이렇게 많이 하냐?
안 힘들죠?
아, 덩치 보여줄게.
덩크슛?
No go, I just can't take hold. This is a danger zone. Back up and get me home. This is a no-go. I just can't take hold. This is a danger zone. Back up and get me. So put your hand in mine.
이제 최근에 이제 최부경 선수가 이제 드디어 본인의 모습을 이제 보여주기 시작했는데 오늘 경기에서도 어떤 좀 개인적으로는 어떤 활약을 펼치고 싶으신지도 간단하게 얘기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번 경기에 이어서 뭐 일회성으로 끝난 것이 아닌 이제 계속 뭐 스탯에 크게 연연하지 않고 경기력으로 이제 팀의 승리에 큰 공헌을 하고 싶고요. 그래서 오늘도 그 느낌을 되살려서 계속 이어갈 생각입니다.
이제 군대 전역하시고 첫 S더비라고 알고 있는데 오늘 어떻게 경기 준비하실지,
네. 네. 사실 근데 라이벌전이긴 한데 또 정규리그 54경기 중 한 경기여가지고 특별히 막 신경 쓴 건 없고요. SK에 맞게 준비하고 왔습니다.
또 복귀 후에 또 팀 생활은 좀 어떠신지도 궁금합니다.
처음에 좀 걱정을 많이 했는데 뭐 워낙 준일이 형, 동섭이 형하고 뭐 주장 동욱이 형, 태영이 형까지 잘 챙겨주셔가지고 뭐 적응하는 데는 큰 문제 없었고요. 지금 아직 잘 맞춰가고 있는 단계입니다.
You were always smarter. I was the one to tag along. I remember how we started to realize we're miles apart. Strange motion.